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단기 토익 RC 전문 강사 린한입니다. 린쌤의 기본서 개정판 강좌가 오픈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서 기존의 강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개정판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 일단 개정판, 기본서 기존의 강의와 개정판 강좌가 모두 다 일단 정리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서 RC 강좌는 정말 모든 선생님들이 다 진행을 하고 계시는데 왜 하필 저는 린한 선생님과 같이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라면 기본적으로 제가 제시하는 강좌에서, 기본서 강좌에서 문법과 어휘와 독해 영역에서 어느 부분을 강조하는지를 한번 봐주시길 바래요. 그래서 문법은 일단 기출되는 문법은 100% 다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거기에 따라서 항상 강조하는 3초 문제 유형이 완벽하게 파트 5, 6의 절반의 50%는 문법 문제입니다. 그 절반의 50%의 문제는 해석이 필요 없는 일명 3초 문제 유형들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시간을 확보하셔야지만 우리가 해석상의 어휘 문제에서 그리고 독해 영역까지 시간 관리가 되시는 거라 일단 문법은 3초 안에 해결 가능하도록 정리, 어휘는 나오는 단어만 그것도 헛갈리는 품사나 뜻을 정리해서 다의어, 다중품사 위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독해는 진짜 논리적인 독해 실력, 선지문과 강세 단어라는 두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작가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해서 50분 내에 문제를 해결 가능할 수 있도록 학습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린한 선생님의 기본서 RC 강좌는 4주 완성 파트 5, 6, 7 문법 독해 종합 강좌가 있고요. 빠르게 문법만 한번 훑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법 집중 강좌 2주 완성 코스도 있고요. LC하고 RC를 같이 병행할 수 있는 LCRC 패키지 강좌까지 총 3가지 종류로 분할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입맛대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4주 완성 문법 독해 어휘 종합 강좌에 대해서 잠시 기본서 강좌의 흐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기본서 강의가 진행이 되는가? 일단 제일 처음은요. 각각의 문법 유형별 개념이 설명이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특정 파트, 지금 저는 분사 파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분사 파트에서 출제가 되고 있는 모든 문법의 유형의 개념을 설명하고 출제 포인트를 정리해드림과 동시에 강의가 진행이 되다 보면 이렇게 고득점 포인트라는 표시가 화면에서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특정 그 기본서 강의에 포함이 되지 않은 내용이라 할지라도 고득점을 위해서는 반드시 알고 가야 되는 추가 포인트가 있다라면 고득점 포인트 통해서 제가 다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법 유형별 개념 설명에선 기본 문법과 고득점 문법까지 다 병행할 수 있도록 정리가 될 거고요.
문법에 대한 개념 정리가 끝나고 나면 그 유형을 연습해 볼 수 있도록 보기 두 개, 간단 보기로 유형을 연습하는 유형 연습 문제 practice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해당 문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토와 조금 다르게 보기 두 개 중에 하나니까 훨씬 더 간단하게. 그래서 이 practice의 목적은 실토 난이도 대비가 아니라 배웠던 문법이 정확하게 개념 정리가 됐어? 이해가 됐니? 를 물어보는 그런 어떤 practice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실토 난이도와 동일한 ABCD 4개의 보기를 가지고 있는 실전 문제풀이 연습 practice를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총 하프 세트 23문제, 파트 5 15문제, 파트 6 두 지문 8문제에서 여러분 23문제의 파트 5, 6를 여러분이 매 챕터마다 해당 챕터의 문제를 집중적으로 정리하면서 실토의 난이도로 마무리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파트 7 여기서 또 중요한 건 파트 5나 6에서 어려운 문장 구조가 있거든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 문장의 힘, sentence의 힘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 길고 복잡한 문장이 나온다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주어, 동사, 목적어, 전명구, 관계절 이런 식으로 문장 구조 분석까지 같이 병행을 해서 여러분들이 과연 제가 원하는 방식대로의 문장의 힘을 강화시키고 있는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7은요. 저의 트레이드 마크죠. 선지문과 강세 단어를 통한 독해 문제풀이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선지문을 통해서 정보를 요약하고 강세 단어를 통해서 작가의 중요 의도를 파악하는 그런 문제풀이 방식으로 진행이 될 텐데 이 부분을 조금 더 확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특정 단락에서 중요 정보와 중요 단어들 그리고 그 단어의 동의어들, paraphrasing. 파트 7의 핵심은 재표현이거든요. 재표현할 수 있는 paraphrasing 어휘들을 정리해드리고요. 또 이런 작가의 중요 의도를 나타내고 있는 강세 단어를 알고 있느냐, 그 강세 단어 확보를 통해서 어떤 정보가 진짜 중요한 정보이고 전체 단락의 소주제는 무엇인지 이런 연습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 강좌의 마지막 리뷰 섹션은 제가 추가적으로 넣어드리는, 교재에는 없는, 그래서 분사가 끝나고 to부정사가 끝나고 동명사가 끝나고 관계절이 끝나고 각각의 문법 챕터가 끝날 때마다 이렇게 해당 강의 내용 리뷰 섹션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그 강좌 리뷰에서는 해당 강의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반복을 통해서 이 부분만큼은 정말 무조건 이 강의에서 끝내달라. 반드시 외웠는지 확인해 주세요. 라고 하는 부분들을 제가 계속해서, 그래서 제 수업의 가장 중요한 방점을 하나를 딱 찍으라면 반복, 반복, 반복이거든요. 그래서 반복을 통해서 정말 어쩔 수 없이 여러분 머리에 정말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 것들까지 다 집어넣어 드릴 거예요. 어차피 내게 되지 않으면 문제에선 보이지 않거든요. 토익은 아는 것만큼 보이는 시험이기 때문에 얼마나 내게 정확하게 되었느냐. 뭘 통해서? 반복을 통해서. 그죠? 그래서 모든 기본서 강좌의 흐름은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영단기 기본서 RC를 완강하는데 4주 플랜을 제가 드립니다. 4주 완성인데 가장 일반적인 계획 일정을 plan A라고 해서 제가 보여드리겠다라면 영단기 기본서 RC는 Day 1부터 Day 30까지 30일 회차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 각각의 강좌는 문법과 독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기본적인 계획은 하루에 day 하나씩, 오늘 day 1을 하면 내일은 day 2, 내일 그 다음 날은 day 3 이런 식으로 문법 기준으로 문법은 한 day가 두 개의 강의로 나눠져 있고요. 독해는 한 day가 하나의 강좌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법을 공부하시는 날은 두 강좌, day 뭐 2에 2-1, 2-2 이런 식으로 다시 1, 다시 2 강좌로 저희가 나눠놨어요. 지금 이 얘기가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여러분들 강의 커리큘럼 보시면 금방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냥 day마다 해서 30일 완성으로 대략 4주에 완성하는 첫 번째 plan A가 있고요. 제가 강력히 추천하는 plan B는요. 4주에 무려 기본서를 3회독 완성할 수 있는 플랜입니다. 그런데 이건 토익을 처음 하시거나 토익 RC 점수가 200점대이신 분들은 금물이에요. 300점대 중후반 이상이시거나 토익을 좀 오래 공부하신 분들이 진짜 내가 이번 달에 기본서를 끝내겠다, 그래서 토익을 끝내겠다라고 목표를 하신다면 plan B를 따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서 구성은 똑같습니다. Day 1부터 Day 30까지 30개의 강좌인데 1주차 우리가 4주라고 하면 4주 완성은 1, 2, 3, 4주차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전반부 1, 2주차에 문법 강좌 Day 1과 독해 강좌 Day 1을 같이 병행하시는 거야. 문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듣고 독해로 가시는 게 아니라 문법과 독해를 하나하나 같이 들으시면 거의 대략 2주 안에 완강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3주차에 한 번 더 2회독을 하실 건데 다시 Day 1부터 Day 30까지 보겠느냐? 아니에요. 1회독 하셨을 때 어려웠던 문법 챕터나 어려웠던 독해 챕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챕터들만 표시를 따로 해 놓으셨다가 3주차에 2회독을 해주시는 거. 그래서 이때는 아, 1회독 때 이게 어려웠는데 다시 보니까 이해가 되는구나. 분명히 강의까지 같이 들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4주차 때, 4주차 마무리하시는 4주차 때 3회독 하실 때에는 문제풀이 강좌만, 문법 섹션에서는 문제풀이 강좌만 빠르게 다시 문제를 풀고 리뷰를 해주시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해당 문제를 1회독 때는 안 풀어봐 주셔도 돼요. 그래서 내가 3회독 할 때, 2회독이나 3회독 할 때만 풀겠다. 이런 식으로 조금 개별적으로 차이를 둬서 커리를 정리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3회독 하실 때는 문제풀이 강좌만 다시 빠르게 정리해서 아, 내가 이거 암기가 안 됐네. 이게 적용이 안 되네. 그런 부분들만 다시 마무리 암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토익을 내가 좀 공부를 해봤다. 그리고 RC가 350에 이상이다라고 하시는 분들, 700점대 이상이신 분들은 4주 1월 2018년도 1월이나 2월 한 달 동안 4주 안에 기본서를 무려 3회독을 이렇게 완강을 하신다라면 토익은 그냥 그달 졸업이에요, 여러분들. 무조건 졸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방식대로 plan B를 조금 많은 분들이 선택하셔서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서와 병행하면 좋은 강좌가 너무나 많죠. 하지만 저는 딱 하나만 추천드린다라면 어휘 강좌입니다. 제가 제공하는 품사별 어휘 완전 정복 강좌의 특징은 단순히 토익에서 나오는 단어의 배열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 단어의 다의어를 정복하고요. 각 단어의 출제 포인트, 출제 유형을 정리하는 방식으로 어휘 강좌가 진행이 된다라는 거. 단순히 뜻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단어의 출제 포인트, 출제 유형을 커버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들었을 때 뭔가 다른 점이 있다라면 이 다른 점 세 가지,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세 가지의 목표 의식을 가지고 따라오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다른 강의보다 좀 힘드실 수도 있어. 외워야 될 것도 많고 막 어휘는 이것까지 해야 돼. 문장 이렇게 쪼개란 말이야. 야, 선지문하고 강세 단어 어떻게 연습하란 말이야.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그 처음의 힘듦이 오롯이 여러분들의 강력한 체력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토익을 막 뭐 6개월, 7개월 공부해야 된다면 이건 너무 힘든 싸움이지만 토익은 짧게는 2달, 길어야 3달 안에 목표 점수가 달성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2018년도 1월, 2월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시간이 토익을 정복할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 맞춤별 개개인의 커리큘럼이 궁금하시다라면 영단기 질문 게시판에 본인의 현재 점수는 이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달 안에 또는 2달 안에 이만큼의 목표 점수를 달성해야 하는데 이렇게 시작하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간단하게 질문을 올려주신다라면 제가 또 맞춤별 커리를 완성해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꼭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의 토익 목표 달성을 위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고민은 짧게 그리고 액션은 빠르게 지금 당장 저와 함께 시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